저와 남편은 만난 지 사 년 만에 결혼을 하였습니다. 그 사 년 동안 아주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저희들은 남쪽의 어떤 도시에서 살았습니다. 남편과 저는 대학에 다니면서 만났고 남편은 대학 졸업과 함께 평범한 직장인이 되었고 저는 태권도 학원에서 고등학생들을 상대로 태권도 지도를 하는 사범 노릇을 하였습니다. 저나 남편이나 결혼 전에 바람을 아주 많이 피웠습니다. 물론 서로 사귀면서 말입니다. 남편이 된 남자친구는 주로 술집 여자들과 사귀었고 기가 막힌 것은 그 술집 여자가 당시 애인이었던 제 남편과 시간을 보내는 장면을 사진으로 찍어서 휴대폰으로 보냈습니다. 옛말에 홧김에 서방질한다는 말이 있죠? 가만히 있을 죄가 아니었습니다. 남자친구가 고작 술집 잡부에 가까운 여자와 만났지만 강의가 없는 토요일이나 일요일 치마를 입고 나가서 특강을 빌미로 마음에 드는 학생들을 도장으로 불러내어서 나온 학생들과 대련을 한 후 만남으로써 남자친구의 술집 잡부와 놀아나는 것에 대한 복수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일남일녀의 그런대로 먹고 살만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려서부터 남에게 지는 것을 무척이나 싫어하였습니다. 그래서 전 어린이집과 유치원 대신 태권도 학원에 다녔습니다. 운동을 시작하고 일 년이 지나자 또래 애들, 더구나 사내 아이들에게도 지지 않을 정도였고 초등학교에 입학을 하였을 무렵에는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오빠 언니들하고 대련을 할 정도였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남자들이 저를 걸쳐갔습니다. 대학에 다니면서 태권도 학원에서 사범 노릇을 하면서 같은 사범들과 만나기도 하였고 저에게 태권도를 배우는 학생들도 제 말에 순종을 잘하며 만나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지도하는 아이들 중에는 말썽을 부리는 애들이 없었고 관장님은 문제아들을 저에게 맡겼고 얼마 후 그 문제아는 문제아가 아닌 모범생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의 남편과 만나게 되었고 사 년의 열애 중에도 사소한 문제들은 아주 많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이와 저는 결혼하였습니다. 문제는 결혼하고 나서 생겼습니다. 저희 부부가 사는 집하고 시댁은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집안에서 살림을 살기보다 계모임에 나가서 친구들과 어울리기를 좋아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집안꼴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시어머니는 저더러 집 청소며 빨래를 부탁하는 일이 잦았습니다. 한편 시아버지는 아주 가정적이었습니다. 직장에서 마치기 무섭게 집으로 오셨고 휴일이나 일요일의 경우 가까운 산에 등산을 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또 남편이란 약자는 결혼을 하고 보니 공휴일이나 일요일이면 몸이 피곤하다는 핑계로 방구석에서 티비만 보거나 아니면 컴퓨터 앞에서 게임을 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제가 미술을 하며 풍경화를 그리기 위하여 산에 자주 오른다는 것을 아시는 시아버지는 저에게 같이 등산을 가자고 하였고 저는 좋아서 따라 나서는 경우가 빈번하였습니다. 그런데 운동으로 단련이 된 몸이라 시아버지보다 빠르게 산에 오르다 보면 뒤가 간지러웠고 오르다 말고 손거울로 화장을 고치는 척하고 뒤따르는 시아버지를 훔쳐보면 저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께서 청소와 세탁기를 돌려서 빨래를 널어달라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안방이며 거실에 남편이 사용하다가 결혼한 후부터 시아버지께서 서재로 사용하는 방까지 청소를 하였습니다. 하다가 거의 끝날 무렵에 보니 빨래를 세탁기에 넣는 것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다급하게 빨래를 세탁기에 넣고 청소를 마저 하고 나자 극도로 피로하였습니다. 시아버지도 안 계시겠다 뭐가 겁이 나겠어요? 소파에 누워 잠시 눈을 붙였습니다. 얼마 후 바스락거리는 소리에 눈을 뜨고 보니 시아버지가 안방에서 옷을 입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병구란 말입니까? 잠버릇이 없는 제가 이상하였습니다. 분명히 잠을 자기 시작하였을 때 숨김 상태였는데 치맛단이 올라가 있게 된 상태였습니다. 아버님, 언제 오셨어요? 화들짝 놀란 저는 다급하게 옷매무새를 고치고 일어나 인사를 하였습니다. 오, 금방 왔다. 곤히 자기 안 깨웠다. 시아버지께서는 애써 저와 시선을 마주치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이 역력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며칠 후 또 같은 일이 반복이 되었습니다. 시아버지가 일찍 퇴근하지 않은 날의 경우 제가 입은 롱드레스는 잠이 들기 전과 같았으나 시아버지께서 일찍 퇴근을 하신 날은 그렇지 않은 날과 달리 롱드레스가 위로 올라간 상태였습니다. 확신은 갖지만 증거가 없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제 마음의 변화였습니다. 시아버지가 저를 훔쳐봤다는 생각을 하는 자체만으로도 묘하게 되는 겁니다. 그건 남편과의 사이에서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결혼하였지만 남편과의 시간은 거의 방어전 수준이었기에 행복하게 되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 남편과 지내면서 시아버지가 훔쳐봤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자 분위기는 백팔십 도로 달라졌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저와의 시간을 평소보다 더 자주 보내게 되었습니다. 제 마음에도 없는 시간이었지만 거절을 할 명분도 없었고 거절을 하지 않아 마치 새로 찾아온 신혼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더 이상 묵과할 수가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아버지께서 며느리를 훔쳐보는 것으로 만족을 하게 하기가 싫었습니다.
그런 결정을 한 저는 과감한 도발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시아버지가 퇴근할 시간이 되자 소파에 누워서 잠을 자는 척 하였습니다. 철컥! 현관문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심장이 평소보다 백 배는 더 빨리 뛰는 느낌이 들었고 마른 침도 삼키고 싶었지만 참았습니다. 갑자기 시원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버님, 그렇게 제가 궁금하셨어요? 벌떡 일어나며 시아버지가 잡고 있던 손을 잡고 말하자 시아버지의 몸과 마음 모두가 얼어붙은 듯이 제 얼굴을 뻔히 봤습니다. 제가 벌떡 일어나 정색을 하며 말하자 토끼 눈하고는 아무 말도 못하셨습니다. 아버님, 그렇게 제가 시아버지를 올려다보며 환하게 웃으며 묻자 그, 그게 아, 아니고 절대 부담을 드리지는 않을게요. 말을 하면서 이걸 어떻게 참았어요 하며 묻자 시애비가 며느리 보고 할 수가 없는 일이 아니니 이제 말씀만 하세요 하고 말하면서 애비가 시원찮니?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묻기에 기분은 나지 않아요. 순간 좋은 아이디어가 반짝 머리를 스쳤습니다. 아버님, 제가 거실 탁자에 놓인 제 핸드백 옆에 손수건을 끼워 놓을 것이니 그 손수건으로 핸드백 손잡이에 묶어두면 그러자는 사인을 하는 건 어때요? 분명하게 말하였습니다. 아가야, 그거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자꾸나. 시아버지는 환하게 웃으면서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저와 시아버지는 약속을 하였습니다. 만약 남편이나 시어머니께서 알게 될 경우 저와 시아버지는 야반도주를 할 것이고 시아버지가 지금까지 몰래 숨겨둔 비자금이 상당한 편이라고 하시면서 그 돈만 있으면 시아버지와 제가 평생 물가가 싼 동남아의 나라로 숨어들어서 살 수가 있을 것이라고 하시면서 그렇게 하자고 약속을 하였고 그 다음날 저는 신혼여행을 가면서 단수 여권을 내었던 것을 후회하고 다시 복수 여권을 발급받아 남편 모르게 깊숙이 숨겨두고 있습니다. 결국 낮이면 시아버지, 밤이면 남편. 언제까지일지는 모르지만 모르지만.